밤고구마하고 호박고구마, 자색고구마. 옛날에는 자색고구마를 심으면은 맛이 없었어. 작년에 심어보니까는 옛날 것 같지 않고 맛이 좋아서 올해 또 이렇게 귤박스 십 킬로그램짜리 다가 십 킬로그램씩 담아서 가격은 삼만 원에 나가고 있어요. 이제 박스는 일 킬로그램를 잡아주고 고구마만 십 킬로그램를 담아서 삼만 원씩에. 내가 원하는 거 밤고구마를 원한다면 밤고구마를 드리고, 크기도 내가 뭐 나는 조금 큰 게 좋다면 큰 걸로 해드리고, 다양하게 그냥 해드리니까는. 근데 고구마도 자색 고구마가, 우리는 자색 고구마를 아침에 쪄서 이렇게 먹는데, 어떤 분은 사람마다 식성이 다 틀리니까 어떤 분은 자색 고구마가 맛있다고 엊그저께 장날도 가지고 갔더니 자색 고구마를 가져가시더라고. 옛날에 지른데 지금은 이렇게 파실대. 이렇게 이렇게 고구마를 찌면은 이렇게 갈라져. 이렇게 껍질이 이렇게 이렇게 또 벌어져. 아침에 그냥 우유하고, 우리는 요즘 밥을 안 먹고 우유하고 아침에 고구마 이렇게 해서 먹고. 예. 파실파실해. 어떤 분은 이렇게 고구마, 밤고구마도 쪄놓으면 이렇게 말르면은 그냥 퍽퍽거리는데, 이것은 파실되면서도 부드럽고 그런다고 어떤 아줌마 자색고구마 맛있다고 지난 장에 사가시던 이번 장에 또 한 박스 또 사가지고 가시더라고. 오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해서 십 킬로그램에 삼만 원.
나 먹어봐야겠다.
음, 맛있어. 당뇨에도 좋고, 그치? 파실파실하지?
어? 이거 좀 맛이 괜찮네?
응, 괜찮다니까?
옛날엔 좀 거부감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는 질어가지고, 질어가지고 고구마가 맛이 하나도 없었어. 이 맛도 아니고 저 맛도 아니고. 근데 이것은 파실되고 감칠맛 난다고. 그게 작년에 어떤 아줌마는 이것만, 요거 먹었더니 이것만 먹게 된다고 하고 이것만 사갔거든.
이전 자색고구마는 식감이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효능은 좋아도 잘 찾지를 않았는데 개량된 자색고구마 품종은 식감이 밤고구마 느낌의 호박고구마의 촉촉함도 있고 은은한 단맛을 지니고 있어 깜짝 놀랐습니다. 또 최근 들어 고구마 농사는 평균치를 벗어나는 기후로 고구마 농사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자색고구마 농사는 부모님도 놀랄 정도로 수확량이 엄청 많았고 자색고구마 품종이 상품성과 품질이 개선되었기 때문에 호박, 밤, 고구마보다 내년 상황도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자색고구마는 이름 그대로 자색을 띠는 고구마입니다. 일반 고구마가 가지고 있는 성분과 식감을 동일하게 유지하면서 자색을 띠게 하는 안토시아닌이 추가된 고구마입니다. 안토시아닌은 식물의 색소의 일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진한 보랏빛이나 적색빛을 띠는 과일이나 채소 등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으로 대표적인 식품으로 블루베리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의 효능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항암 효과라 할 수 있습니다. 현존하는 항산화 물질 중 가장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자랑하는 성분으로 항암 작용이 뛰어난 성분입니다. 농촌진흥청의 발표에 따르면 실제로 당뇨를 유발한 쥐에게 자색고구마에 안토시아닌을 투여한 결과 혈당이 낮아지는 것을 확인하였다고 합니다. 혈관 속 노폐물과 콜레스테롤을 빠르게 배출해 주어 혈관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도록 도와주며 혈당이 높아지거나 혈당 조절을 방해해 당뇨를 유발하는 성분의 생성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 다른 실험에서는 혈당을 낮추는 것뿐만 아니라 뇌 지방의 손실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안토시아닌 섭취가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로지 그냥 시장에서만 판매를 하니까. 요것보다 더 큰 거 있고. 그런데 엄마는 이렇게 큰 거 쪄서 먹어. 이렇게 큰 거. 그런데 같은 고구마라도 사이즈가 요, 요 정도 크다. 그런데 밤고구마하고 자색 고구마 같이 찌잖아. 그러면 밤고구마보다 자색 고구마가 더 빨리 익더라고. 내가 쪄보니까 이게 맛있어. 고구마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이게 한 박스에 사만 원씩, 추석 전에 추석 전에 나왔을 때는 한 박스에 사만 원씩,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에 사만 원씩 나갔는데 요즘은 이제 삼만 원씩으로. 어디 달아보자. 이게 몇 킬로인지. 몇 킬로니? 아이고, 아주 그냥 <laughs> 어쩌면 그렇게 딱 맞게 십 킬로니? 이제 일 킬로그램가 이제 이 박스가 일 킬로그램가 나가. 일 킬로그램를 더 담아야 돼. 그래서 작년에는 서울로도 택배로도 많이 보냈어. 택배비는 이제 십 킬로그램 저기 하는데 오천 원씩 받더라고. 택배비는 잡수신 양반들이 부담하시고, 이러면 이제 십일 킬로그램, 이러, 요게, 요, 요게 이제 한 박스야. 이게 박스 일 킬로그램 빼고 요게 이제 나는 큰 게 좋아 그러면은 큰 걸로 하고, 대부분 젊은 사람들은 작은 걸 좋아하고 연세 조금 드신 분은 그래도 큰 게 맛있다고 큰 거 하신 분 있고, 그래. 사람 식성마다 다 틀리니까. 밤고구마 좋다고 하신 분 있고, 어떤 사람은 또 호박고구마 좋다는 사람 있고, 밤고구마 이런 거 이런 거 쪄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이런 거 아주 파실파실하지. 밤고구마라고도 하고 타박이라고도 하고 그렇게 부르는 거야 이게. 자색이 몸에도 좋고 또 옛날 것 같지 않고 맛도 괜찮고, 그래서 우리는 아침마다 이렇게 쪄가지고 우유하고 밥 대신에 우유하고 사과 하나하고 이렇게 아침에 먹으면 아침 식사로 좋더라고. 이렇게 다 갈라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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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하면서도 팍팍거리고 맛있어.
많이 이렇게 쪄놓고 또 저기 하시면은 하기에 뭐 하면은 하나씩 밥에다 놔서 밥할 때 하나 쪄가지고 바로바로 잡숴도 괜찮고. 근데 호박고구마는 날로도 맛있어. 호박고구마는 지금 하나씩 딱 씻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저녁에 그냥 하나 까가지고 먹으면은 뭐 과일보다도 더 맛있는 것 같아, 호박이. 어떤 분은 또 큰 거 그냥 사가지고 술안주로 나간다고 큰 것도 호박고구마를 사가시고 그러더라고. 이건 호박고구마. 색깔 보면 금방 표시나잖아. 이것은 밤고구마. 이제 낮에 보면 더 표시가 나. 이건 밤고구마, 호박고구마, 자색고구마. 근데 나는 호박고구마보다도 자색이 낫고 호박은 조금 이제 숙성이 돼야 돼. 그래야 더 맛있어. 겨울에 이제 한겨울에. 근데 이것은 호박고구마는 날로 까먹으니까 진짜 연하고 달고 맛있어. 캘 때 정성을 얼마나 들이는데 이걸 껍질 하나가 안 까졌잖아. 이게 호미로 일일이 작업을 하니까 크게 이렇게 던지지도 못하게 아빠한테 슬슬 놓으라고 그래. 이게 껍질 하나 안 까졌잖아. 딴 사람들은 기계로 막 캐고 그러니까는 껍질이 까질 수밖에. 그러니까 우리는 호미로 일일이 그냥 하나하나 캐니까는 이게 껍질이 까지면은 보관해서 놔둘 때 거기에 이제 상처가 돼서 딱지가 이렇게 앉아. 그러다 보면 오래 두면은 이제 거기가 썩고, 요즘들은 세척해서 다 또 뭐 흙 없이 이렇게 씻어가지고 파는 것은 암말도 좀 오래 못 가겠지. 우리는 그런 걸 안 먹어봐서 모르지만은 우리는 고구마를 이렇게 씻어서 까가지고 냉장고에다가 이렇게 넣어놨다가 이렇게 <laughs> 저녁이면 한 쪽씩 이렇게 먹고 그럼 아주 맛있어 이거 이게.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아빠, 아빠도 되게 좋아해. 맛있어.